지금은 새벽 3시 52분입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남자가 여자를 고를 때, 그리고 여자가 남자를 고를 때 주의해야 할 점. 조심해야죠. 우리가 무언가를 골라야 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좋은 것을 고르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쪽을 선택하는 것이 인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보통 남자가 여자를, <clears throat> 여자가 남자를 고른다라고 할 때는 짝을 고르는 경우, 생의 반려자를 고르는 경우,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될 텐데요. 이미 선택이 끝나고 삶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나서 현재의 나를 봤을 때 이상하다. 시작할 때는 나와 완벽하게 잘 맞는다고 생각한 사람이었는데 왜 오늘의 결과는 이럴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실제의 그 사람을 만나본 적 없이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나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일 수도 있는데요. 실제 혹은 원래 혹은 본래의 그 사람의 모습을 본 적 없이 선택을 먼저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혼을 한다는 것, 결혼이라는 것은 데이트를 하는 것과는 달라요. 일상을 함께 하는 겁니다. 한 집, 정해진 공간, 그리고 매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바깥에서 잠깐 만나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하루 종일 일상. 사람들은 이 일상을 함께 한다는 의미를 잘 몰라요. 그래서 사람을 선택할 때 그 사람과의 일상을 상상하고 일상을 함께 한다는 가정을 하고 그 조건 하에서 이 사람과의 삶을 예측해보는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상을 함께 한다는 의미는 그 사람의 외모와 함께 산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사실은. <clears throat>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 좋죠. 그런데 일상을 함께 한다라는 것은 실제로는 그 사람의 행동과 말, 그 안에 길들여져 있는, 배어있는 습관과 함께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사람과 함께 산다라는 것은, 사람과 함께 일상을 보낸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습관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습관, 그 사람 자체, 그 사람의 내면과 함께 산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겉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사람, 속에 들어가서 함께 1분 1초를 공유하며 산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바깥에서의 잠시 잠깐 동안의 만남은 말과 행동을 포장할 수 있고, 얼굴은 화장할 수 있고, 아니면 표정에 가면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자신을 감추는 일이 가능해요. 하지만 일상에 들어와서는 그걸 24시간 감춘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 자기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포기해버려요. 결국은 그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 속에 있는 사람이. 여기서 더욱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내가 상대를 고른다 라는 이 표현 이전에 나 자신부터가 그 상대방을 속이고 있지 않은지 잘 관찰해 봐야 됩니다. 세상은 많이 흔히 사람 조심해라, 남들 조심해라, 사람이 제일 무섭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에 관한 다양한 조언들을 해주는데요. 사실 사람이 제일 조심해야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 자신입니다. 내가 나를 속일 때는 나조차 속고 있다는 걸 모를 때가 많아요. 왜냐? 자기 합리화라는 교묘하고 완벽한 세탁 공정을 거치거든요. 이게 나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상대방을 상대하고 있는 아주 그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게 나지라고 생각하게 마련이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나의 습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지, 나의 버릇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지, 나의 있는 그대로의 생각을 그 사람에게 표현하고 있는지, 나 자신에게 정직하고 있는지 잘 들여다봐야 된다는 겁니다. 상대방 앞에서 내가 나가 아닌 경우가 발생하는 이유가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었다. 이 사람 참 마음에 드는데 나는 좀 모자란데, 아니면 나는 좀 이 사람과 생각이 다른데, 나는 이 사람과 좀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나를 포장하고 감추고 상대방에게 동의하는 척 하고 있지는 않은지 순간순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타이틀과는 좀 반대되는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사람은 고르는 대상이 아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뭐라고 사람을 고를 자격을 갖겠습니까? 나라는 존재가 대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길래 사람을 고를 자격을 갖습니까? 상대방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나와 맞는지, 조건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좋아하고 있는지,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포장하지 않은 그 사람이 맞는지, 또 그 사람을 대하는 내가 포장하지 않은 내가 맞는지, 그 사람이 아니라 먼저 나를 봐야 됩니다. 나는 나에게 정직한지, 나 자신의 아름다움을 알아볼 눈을 가진 사람인지, 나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인지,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무너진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사람인지, 매일 성장하고 있는 생명이 맞는지, 혹시 시체처럼 썩어가는 정신으로 눈에 보이는 가치 그거 하나만 쫓는 좀비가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가정법을 한번 써볼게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그거 아세요? 좋은 사람 옆에는 좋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결론은 나로 끝나는 이야기인데, 제목은 남자가 여자를 고를 때, 여자가 남자를 고를 때 주의해야 할 점이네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가 나로 살아가고 있는지 항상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사람을 대할 때 주의할 점, 사람을 선택할 때 주의할 점. 오늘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